우와.
어? 뭐야?
어, 처음 보는데?
날아가는데? 무슨, 어, 와이번이네.
어, 멋있어.
어, 저거 어디 발게로에서,
어, 일적인 <laughs> 그리핀 소리.
여기 뭔가.
우와, 이거 되게 예쁘다.
오, 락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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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락트.
오, 오, 야, 락살 볼 수 있나 봐.
헐, 배 예쁘다.
어, 우리 배 저런 것도 탈 수 있나?
저거 카누 같은데.
저, 뭐냐? 어, 맞아. 약간 카누 같아.
그런, 파도보다 이뻐 보였는데.
어, 이거 되게
<laughs>
<laughs> 아, 무늬가.
에버레이션 같아. 그니까.
쟤는 국은 처음 보는데?
신기하다. 국물이요?
구? 나도 그게 하나.
<laughs>
구구요. <laughs>
어, 이구아노돈?
디니가 좋아하는 랩터네.
랩터. 나 근데 이구아노돈도 좋아했는데, 그러고.
어, 인정. 저 박쥐,
어, 어,
우와, 우와.
박쥐, 박쥐.
어, 이거 박쥐 같은 거. 어. 근데 자꾸 타고 다니는 애도 처음 보는 애 같아.
어, 킹콩.
아, 되게 이뻐 보이네.
아, 귀여워. 완전 에버네, 여기는.
얘, 얘 뭐지?
그러니까 붐이야, 이거.
페 뭐더라?
<laughs> 배.
라이트요. <laughs>
오, 귀여워.
오,
아, 아까 날라다니는.
어, 펭귄.
어, 그러네.
유기폴리머.
왜?
<laughs>
맞아.
아씨. 어, 뭘,
오.
아, 야, 어,
어, 야, 쟤 귀에 횃불 걸려있지 않았냐?
모기.
뭐가 거기
얘 모기도 있나 봐.
어?
원래 있지 않았냐?
원래 있었나?
<laughs> 뭐, 벌.
아, 그런가?
깜짝이야.
원래 있는 거야? <laughs> 어, 이거 진짜 그러니까.
<laughs> 에. 얘 처음 보내다, 얘.
아. 우와, 근데, 오, 저렇게 아래에서 뭐 열차 타고 다닐 수 있나?
열차요?
<laughs>
<laughs> 무슨 열차요?
몰라? <laughs> 우와.
어, 뭐야? 어떻게 생겼어?
어?
토르,
토르, 토르. <laughs> 어, 진짜 토르야?
오오오오오오.
어, 뭐지? 그럼 저게 무기인 건가?
너무 따라한 거 아니냐?
<laughs>
<laughs>
토르 따라하기.
신고한다.
아니, 신고 들어오겠어. <laughs> 음.
이거는 생물 스포트라이트. 99.
어, 등에 타 있네.
오, 오, 오.
어? 인벤?
아,
가방 훔쳐가.
뭐 훔쳐간다뇨?
아니야, 이거 주워서 그래.
<laughs>
주변에 가방 갖다 주는 거야.
어? 아.
어, 맞아. 얘가 시체, 아, 동물 시체도 가져오네.
어? 저 죽은, 우와.
야, 이거 그거 같아. 롤 퀸.
아, 약간.
그치? 약간 그런 느낌 나지?
어어어어.
아, 그런 역할이야?
어?
<laughs> 어?
그건 아닌데.
야, 어?
맞지?
<laughs>
어, 박쥐다, 박쥐. 나 이거, 얘가 진짜 궁금해.
음. 어, 무섭게 생겼어.
음, 징그럽게 생겼어. 너무 커.
흡혈 박쥐 말고. 오,
저 무기는 뭐냐? 어, 깜짝이야, 씨.
우와.
어?
오, 야,
<gasps> 야.
많이 크네.
푸르네. 어,
오.
응? 아, 흡혈?
어, 찍을 수 있다.
어, 어.
흡혈?
그래, 이거 흡혈박쥐라고 하긴 했던 것 같아.
아, 오오오오오.
헉, 우와!
응?
어?
뭐 저건
저건 뭐야?
안 보이게 하지?
뭔가 음파 같은 거 쏜 거 같은데.
얘 근데 뭔가 체력 되게 안 좋을 것 같아.
에.
그렇지 않아?
숫자를 할 수 있으면은
어. 그리고 너무 하나 할 줄 아는 게 많네.
오, 어, 좋다, 근데.
또 다음, 다음.
다음.
돼지다. <laughs>
예? 나 돼지라 했냐?
조심해라, 너. <laughs>
어, 뒷모습도 늑대인데?
아, 뭔가, 돼지랑 늑대랑 섞인 느낌?
아, 얘가 그거네.
우와.
아머에 달린 것 같은데?
응?
우와.
아머에 이 따발총이 달린 느낌?
어, 도발하네, 이놈이.
아하. <laughs>
어, 어, 완전 군대야.
뭐야? 늑대가 뭐야?
아, 이거는 뭔가 되게 여러 명이서 할 때 재밌겠다.
아, 그러네. 그 막
어, 아, 약간 멧돼지 같아, 멧돼지. 하이에나?
근데 약간 귀엽다, 그래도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어.
<laughs>
깃발로 차버리네.
기절되나? <laughs>